아, 촐레님 말, 촐레님이 대화를 잘하시네. 아, 이해도가 되게 좋으시네. 아이큐가 높은 것 같다 보니까네. <laughs> 아이큐가 높은 것 같은데, 그 불안함, 불안함, anxiety는, 어, 불안함은 주식을 하면서 많게는, 적게는 칠십 퍼센트 또는 많게는 구십 퍼센트가 근거가 없는 불안함이야. 근거 없다니까, 이 불안함들이. <laughs> 그리고 이 불안함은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실력 부족으로서 나타나는 불안감이 이 정도 되는 거야. 턴 같은 경우는 이런 불안감이 없다는 <laughs> 말을 이제 알겠나. 턴은 주식장에서 초보들이 하는 불안감의 칠십 퍼센트 또는 구십 퍼센트의 불안감을 안 가지고 있어. 이래서 내하고 대화가 잘 안 되는 지점들이 여기에 있는 거야. 혹은 삼십 퍼센트나 또는 십 퍼센트에서 불안감을 가지긴 가져. 언제 불안감을 가지노 하면 코로나 장때 불안감이 있었던 거야. 코로나 장애의 불안감은 어떤 불안감이었는지 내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천삼백사십 갔을 때 이런 날이 그 목요일인가 이 날이 있었어. 내 제자가 우악하고 볼펜 던지고 집에 가던 날이 있었는데, 이때 턴의 불안함은 인간적인 불안함이어서 주식 기법의 불안함은 일도 없어서 그걸 잊으면 안 돼. 인간적인 불안함이 와 생겼노 하면 턴이 올인된 상태였거든. 그래서 불안감들이 증폭이 되는 거야. 그거 내한테 백으로 왔었지. 근데 이 불안함하고 일상적으로 주식 매매를 할 때 불안감은 다른 거야. 그러니까 턴이 이날 때려 넣어놓고, 아, 토요일쯤 돼갖고 내가 담배를 피고 있었어. <laughs> 피고 있으니까 누가 아, 되게 심란한 표정을 잡고 있었는가 봐. 내가 심란한 표정을 잡고 있는 걸 누가 봤어. 그러니까 그분이 주식을 모르는 분인데 나한테 묻더라고. 무슨 일이 생기셨냐고. <laughs> 어, 왜 그 불안함은 턴의 불안함이어서 내가 돈을 올인을 했기 때문에 몇 천만 원은 아니거든. <laughs> 그리고 올인을 해놨기 때문에 내 가용 자금을 거의 다 올인을 했는 상황이 일어났었거든. 천삼백사십 일 때 말이다. 근데 이 불안함은 기법의 불안함이 아니야. 기법의 불안함이 왜 아이고 하면은 이야기를 하나 봐줄게. 천삼백사십 일 때 내가 때리는 근거들이 뭐가 하면 내가 이걸 일자별로 계산을 다 했거든. 자, 이제 미국과 스와핑이 일어나고, 자, 이제 정부에서 발표가 되고, 이제 요래 되면은 며칠이 지나면은 바닥이 형성되고 하는 그런 어떤 뉴스 검색을 통한 근거들도 다 갖추고 있었고, 이제 올라갈 때가 됐다는 거지. 스와핑이 일어났었거든, 그때. 미국과 그 달러 스와핑, 언제든지 달러를 쓰락하는 그런 뉴스들이 나와서 그래서 다 왔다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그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 뭐고 이천 년대에 닷컴 버블, 이천팔 년에 그 저거 뭐고 모기지론, 이런 버블 때 일어났던 대응, government의 대응, react 또는 그 solve 해결 방식들에 대해서 턴은 다 외우고 있었거든. 그래서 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내려갈 때 어떤 진행들이 되면은 마지막에 바닥에 올 거라 하는 거를 이미 한 달 전부터 알고 있었어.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 저점을 찌르려고 하는 경향성들을 가지고 있지. 이거는 명확하고 아주 확실한 거야. 이때 제자 나는 찔렀고 턴은 내 제자는 못 찔렀던 이유들이 어디 있나 하면, 내가 이때 전화를 여러 차례 군데 돌렸다잖아. 주식 좀 사세요 사세요. 아무도 안 사. 한 명도 안 샀어. 근데 턴이 사실 있었던 거는 기법이 됐기 때문에 그 불안함은 일도 없었던 거야. 그런데 이때 주식을 못 샀던 사람들은 왜 못 샀냐면 두 가지가 섞였던 거야. 그러니까 뭐 하면 기법의 무지함들 일 번, 이 번은 뭐 하면 턴도 불안함이 생겼다 하나 딴 사람이 보고 야, <laughs> 뭔 일이냐고, 이런 인간적인 불안함들이 일반 초보들은 둘 다가 있는 거야. 그래서 주식을 못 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때 주식을 사가 나는 삼천삼백 가에 가가가 부자가 됐다 이카는 어떤 사람이 있으면 나는 그 말을 안 믿어. 그건 불가능한 거야. 그건 불가능하다 하는 말을 이제 알겠나. 두 개가 다 부재한 사람이 주식을 왕창 사가 그래서 나는 돈을 많이 벌었다 이렇게 난 계좌 한번 까가 보고 싶어. 또 삼 년 뒤에도 한번 보고 싶어. 실제로 그 돈이 유지됐는지도 의문스럽거든. 왜 그렇게 하면 그래 돈 벌었는 거를 자랑할 정도밖에 안 되는 분이 <laughs> 아, 과연 기법을 갖추고 멘탈이 있었을까를 의, 의심하는 거야. 그 현재 같은 장에서의 대다수 그 뭐 부족함들은 인간적인 것도 있겠지만 성격에 따라서 대다수 기법 부족인 거야. 칠십 퍼센트가 기법 부족이라니까, 또는 구십 퍼센트가 기법 부족이라니까. 그어서 오는 불안감들이야. 그러니까 턴이 지금 아, 턴은 십 퍼센트 정도에서 불안감을 느껴. 기법상. 혹은 삼십 퍼센트에서 불안감을 느끼거든. 이 사이 어딘가 같아. 어딘지 나는 몰라. 그리고 대다수 장에서는 불안하다 안 하다? 안 하다 말이다. <laughs> 안 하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불안해하지 마세요, 멘탈을 키우세요 하면, 아, 제가 멘탈을 키울게요, 노력을 할게요 하는데 그게 개소리에 속한단 말이다. 그래 되는 멘탈이 아니라는 거지. 불안함이 아니라는 거지. 그냥 나는 정신력이 좋아지면 돼, 나는 조자룡이 그치 기다리면 돼, 이런 부분이 아니라는 말을 이제 알겠나. 기법을 공부를 해야 불안감이 줄어드는 거야. 그렇지만 인간적인 불안감들은 계속 가지고 있는 거야. 이 부분 알아듣겠습니까?
그 천삼백사십일 대를 잘 생각하면 돼. 다시 이 장이 와도 똑같은 상황이 일어나. 똑같다니까. 지금 되면 마치 살 수 있을 것 같잖아. 안 그렇다. <laughs> 안 그렇다니까. 이 장이 발생하면. 옛날에 이때 주식을 천삼백사십일 대 사라 사락했던 분들이 다 똑똑하신 분이고 사회적 지위가 있던 분들인데도 그분들도 평소에는 이 생각을 하면, 아, 이 가격이 되면 당연히 사야지 그런 말씀을 하시지만 막상 이 가격이 되면 사지 못하는 거가 그게 주식이야. 왜 못 산다 카노? 기법의 부재함으로 인한 불안감들이 이미 백이 가까이, 저는 삼십, 십인데 이렇게 갖고 있다니까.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런 데다가 자기 인간적인 불안감까지 더하면 불안감 이백 퍼센트가 되겠지. 우에 사겠단 말이야. 산단 말이야. 못 사는 거지. 그래서 불안감, anxiety를 없애는 방법 중에 두 가지가 존재하는 거야. 한 개는 뭐가면 그 실제로 내가 뭐 명상을 하거나 이러면서 마음의 안정을 잡는 방법이 한 개 있지만, 백날 명상을 해봐도 여러분들 명상해보면 안 그렇나? 명상하다가 다시 이런 사회에 오면 정신이 복잡해지는 거 아이가? 우리 촐레님도 조용하 있으면 마음이 조용하지만 다시 업무에 복귀하면 마음이 복잡해지는 거잖아. 마음이 복잡해지는 그 지점에서는 명상이, 명상을 못 하잖아. 명상을 못 하는데 왜 마음이 안정이 잡히노? 뭐가 말을 해주노? 기법이 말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자, 다시 이야기하면 초보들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기법 부재로 인한 불안감들이 항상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턴한테 계속 물어제키는 거라. <laughs> 왜 이 불안감을 끌라고 하는 게라. 내 들어보면 그렇거든. 그래 턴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기법을 공부하세요 이래 말을 한단 말이다. 이 불안감을 끌려면 그 방법밖에 없거든. 그런데 시간이 안 되고 뭐 돈이 부족하고 뭐 이런 개소리들을 해버리니까 그럼 방법 없는 거지. 그럼 이 불안감 계속 시달려야 되지. 그러니까 유튜브 돌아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내가 봐서는 본인의 기법 부족으로 인한 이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거에 불과하다. 저는 그래 보여. 그러니까 기법을 올려갖고 불안감을 줄여갖고 나는 주식 투자를 해야지, 그게 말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아니라는 증거가 어디 있나 하면, 많은 구독자들이 여러 유튜브에 여 저 거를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 불안감이 음약하면, 내가 보니까 주식 삼 년차 됐는 사람들도 이 불안감이 여전히 갖고 있어. 그래 안 되는 거고, 터는 이 불안감이 없다니까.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터는 캐봐야 십에서 삼십 퍼센트 요대 사이 불안감들이 계속 존재해. 알겠습니까? 지금 불안감을 느끼냐고. 불안감 안 느껴. 왜 안 느끼는지 아나? 터는 이천육백칠십오에 대해서 코스피는 이미 한 달, 두 달 전부터 알고 있었던 가격이야. 여기서 더 올라가고 더 내려가는 거는 기법으로 감당할 자신들이 지금 있어. 그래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지. 그래 뭐 더 오르면 오르고 뭐 내리면 내리고 뭐 다 대응책이 있는 거지. 왜 불안하겠노? 는 생각들 잘해라. 그러고 남 말을 듣지 말라는 이야기가 어디 있노 하면 천삼백사십일 때 이때 올인을 해갖고 주식이 삼천까지 갈 수 있는 걸 버티는 사람들은 이런 짓을 안 해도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사람이야. 알겠습니까? 만약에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내 보기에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서 찔러갖고 여기 갈 수 없는 사람들이 대다수고, 그래서 이때 돈을 많이 벌었다 하면 구란기라. 여기 어디 올라오다가 좀 벌었는 게 다겠지. 턴은 그래밖에 안 봐. 그 턴은 어디 되겠노? 남이 집 사갖고 돈을 많이 벌었다 해도 나는 안 믿어. <laughs> 어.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사갖고 이 고점에서 팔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 삼천삼백일 때 그런 능력이 소유자면 죄송한데 아, 이 세상의 사람은 아니야. 무슨 말이고 하니까 굉장히 능력이 좋기 때문에 뭐 유튜브 나가 이야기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부분에 이걸 계속 반복을 해낼 수 있다면 그분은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다닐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지. 그 경지에 들어가는 사람이야. 우연 재수로 이걸 했다 하면은 그럼 복권 당첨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노 도대체. 그래서 저는 이때 사가 이때 돈을 많이 벌었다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구라로 들어. <laughs> 실제 그래 돈을 버는 사람들은 말 안 하거든. 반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래서 터는 이런 고점일 때 따라가지도 잘 안 해. 야들 말을 이때 샀다 하는 말을 안 믿어. 볼펜 던지고 집에 갔는 내 제자, 내 주변에 자 주식을 사세요 사세요 할 때 안 샀던 사람들이 그게 팩트야. 대다수 사람은 그래 주식 매매를 하고 있는 거거든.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이야기 각설하면 촐레님은 이 걱정 불안의 칠십 퍼센트가 어? 기법 부재에서 발생하는 거라는 걸 알아야 돼. 또 구십 퍼센트가 기법 부재에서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턴이 주식을 공부를 옳게 해봐라는 말들을 그만큼 많이 했는 거야. 그때 말 안 듣더라는 거지. 왜 그러고 있까네. 내 마음의 불안만 끄면은 나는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어. 이런 개소리를 하는 게라. 마음의 불안을 왜 끄는지 아나. 감언이설에서 불안을 끄는 거라. 그래서 감언이설에서 불안을 끄면 안 되고 실력을 통해서 불안감을 없애는 게 정답이다 하는 오늘 그 말을 알아듣네. 그래서 내가 이 동영상을 올리는 거라. 턴한테 배하락하는 말은 아닌 거 알겠지? 그러니까 기법이 부족하면 돈을 많이 찌르지란 말하는 말도 맞는 말이잖아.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라는 이런 말도 되겠지? <laughs> 라스트 이야기. 턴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불안감 있다 없다? 없다고. 십에서 삼십 퍼센트 요 어디 사이에서 불안감들을 가진다고. 현재 이천육백칠십오에서도 턴은 일도 안 불안하다고. <laughs> 오늘 수익 많이 났는데 뭐가 불안하노? <laughs> 됩니까? 그 다음에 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기법 부족에서 일어나는 불안감들이라 하는 걸 잊지 마라. 이야기를 계속 반복을 했던 거야. 왜 주식을 졌다고 하지? <laughs> 미쳤는가 아이가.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계속 유튜브 여저 댕기면서 이 불안감을 끌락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기법은 별거 없는데 내가 봤으면 별거 없거든. 그래 이 종목 올라간다 하더라 하면 덜 불안할까 아이가. 그래서 사는 거야. <laughs> 어, 그러면서 또 주식으로서 어, 본인은 어떤 전업 투자자에 나중에 성공하겠다라고 말하는 거야. 성공이 되나 안 되나 이런 방식을 계속 택하고 있으면 계속 남한테 질질 끌리댕기고 불안하겠지. 그래서 턴 보기엔 이런 거라. 불안 초조하면서 돈을 잃는 주식 투자를 왜 하는지를 턴은 이해를 못하는 거야. 이 말 알아들었나? 왜 돈을 잃어가면서 불안한 거를 뭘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결국은 한 번에 복권 당첨을 노리는, 일확천금을 노리는 광부의 마음 알겠나? 광부들은 금이 캐지는 걸 발견하려고 여도 파보고 저도 파보는 그런 마음이면 그게 노름이거든. 그게 강원랜드에 하는 사람들 특징 아이가. 괴로운 거라. 괴롭지만 또 하는 게라. 그 짓을 말하는지를 내가 턴이 삼 년 동안 이해를 못했었고 이제 이해를 해. 그런데 아, 뭐고 거듭 말씀드리는데 주식은 제대로 공부를 하는 게 맞다. 아시어요, 촐레님? <laughs> 도움이 되시라고 이 말을 드리는 거야. 그래서 실력을 하나하나 갖춰가면 안 불안해. 내 제자 예를 들어도 이때는 볼펜 던지고 집에 갔는데 천삼백사십일 때 지금은 안 갈 걸 아마. <laughs> 그런데 나머지 구독자 전부들은 천삼백사십일 때 볼펜 던지고 난 집에 간다고 보고 있어. 이 주식 초보들은. 턴의 입장은 그렇다. <laughs> 그 불안불안해하고 결정적일 때 돈 벌 때 못 버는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겠지. 턴은 불안불안해 안 하고 <laughs> 결정적일 때 돈 벌어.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주식 공부를 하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거라. 불안감은 주식 실력 부족에서 오는 거야. 참고해. 끝.